난 소은이가 지금 재수하는 게 그러니까 좀 아, 아쉬움이 남아. 좀 다녀도 좋을 텐데 막 경희대도 좀.
사 년제 전액장학금 그거 버리고 사 년제 전액장학금.
그래.
어머머머머머머. 그 사 년에 장학금이.
왜?
돈이 얼마야.
어, 경희대 이제 합격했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너무 좋았는데 또 사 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어, 너무 기특하고.
그러니까.
제일 좋죠, 그게.
네. 저는 경희대 합격을 해서 이제 좀 다녔으면 했는데 소은이는 만족을 못 하더라고요.
어. 어머니만 피해 보셨네.
아, 그럼 차라리 경희대를 가서.
그러니까 차라리 그랬으면 학비라도 안 들었을 텐데.
내 말이.
너무 아까웠어. 사, 사 년 전액 장학금인데.
너무 아깝지.
어.
남들은 장학금 아니어도 경희대 붙기만 해도 다니지.
그치, 그치. 그치. 등록금 다 내고 두 번 갔나?
어. 두 번 갔어. 한 학기 이백만 원씩 내고 이백만 원씩 내고.
아이고.
음, 두 번 갔어.
아까워, 아까워.
아깝지 붙어놓은 게.
소은이가 재수한다고 해서 지금 뭐 등록금이랑 이제 고시원 비용으로 이제 날린 돈만 거의 이제 오백만 원 정도 되고 이제 오백만 원 정도 되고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아, 그럼 차라리 경희대를 가서
그러니까 차라리 그랬으면 학비라도 안 들었을 텐데.
그래. 경희대를 가지.
돈이 좀 아깝긴 하다.
그러니까요.
네 형부랑 나는 계속 반대했잖아. 너도 알잖아.
다 같이 밥 먹을 때.
그래. 엄마 나 재수할게 고마워.
아이고, 아이고.
맞아.
어, 말하고 얼른 고개 돌리더라고.
재수한다고 상의한 적이 없는데 왜 소은이 일방적으로 통보식으로.
야, 씨.
엄마 아빠가 동의를 안 했는데 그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렇게 공표를 하는 것 봐.
어, 않았는데. 맞아, 맞아.
그래서 우리
분위기 싸하고 막.
그래.
어.